안쪽에 있는 이 구도심들이 굉장히 가격대가 비싸요. 그래서 지금 특별한 용도가 있어서 뭐, 어, 오피스텔을 진다든지 그런 용도가 아니시라면 지금 보통 일반인이나 아니면 돈을 좀 가지신 분이 투자를 했을 경우에는 어떤 투자가 가장 좋다고 생각을 하시는지, 저 같은 경우에는 구도심을 조금 벗어났지만 아직 개발이 안 됐어. 안 됐지만 실제로 반도체 개발지랑은 거리상은 가까운, 거리상은 가까운데 가격이 조금 저렴한 곳을 찾아다닐 것 같은데.
제 생각에는 내가 돈이 많다면은 뭐 삼십억, 사십억 있으면 어디를 못 고르겠어요.
네.
그럼 일반 투자자를 보면 오시, 오시는 분들이 적게는 삼억 아니면 오억, 조금 많다는 분이 십오억 정도 되거든요.
네. 네. 네.
그러면 십오억 정도 된다면은 예를 들어서 원룸 부지를 사서 나중에 투자할 방법이 있겠지만 사실 삼억짜리 미만은 없습니다. 도로는 꼭 붙어야 되겠죠.
아, 도로 없으면 바보죠.
네. 그렇다면 도로가 딱 붙어 있는 토지로 뭐 생산관리든지 그 중에서 혹시 취락지가 있다면은 바닥면적 육십 퍼센트니까 좋겠지만 적게는 삼억, 오억 정도 있으면 조금 모자라면 대출 없고 꼭 길은 잘 붙은 걸로 괜찮으시면은 사놓으면은 그냥 이렇게 생각하시면 편하시겠어요. 내가 그 땅을 사서 원룸을 짓고 상가를 짓고 하다 보면 생각이 너무 많아요. 투자를 못하니까 그냥 나는 돈만 벌면 된다.
배가 산으로 가서.
적어도 양도세가 있으니까 이 년 이상을 가지고 있다가 나는 돈 벌어서 가니까 꼭 도로 붙은 걸 사자. 이렇게 생각하시고 투자해야지 지금부터 언제 공부해서 땅을 삽니까? 그거 쉽진 않은 겁니다. 예.